안녕하세요, 초록정구입니다. 오늘은 제가 해볼 것은요, 어, 크로 클래시 오브 클랜이라는 게임에 들어왔는데요. 보시다시피 저는 지금 클래시 오브 클랜에 와 있습니다. 보시면 지금 제가 최근에 칠월에서 팔월로 넘어왔거든요. 제가 오버는 오버랩 칠월 내전탑도 다 일 렙이고 해서 지금 제가 방타를 좀 올린 상태고, 음, 보시다시피 일주일 만에 이렇게 많이 얻었습니다. 페카하고 발키리하고 골렘, 독마호까지 얻었습니다. 바바킹도 뭐 레벨 낮은 편도 아니고 높은 편도 아닙니다. 뭐 그냥 중간이라 생각하면 되시고요. 음, 지금 제가 다크엘릭서 저장소 이 렙 올리고 있고, 마법사 타워 새로 할 수 있으니 이 렙 올렸고요. 내전탑도 이 렙 올렸습니다. 근데 바로 제가 또 골렘, 발키리하고 바로 골렘 얻었거든요. 근데 제가 지금 생산자원하고 군대는 악마 훈련소 빼고는 다 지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제가 호그라이더를 이 렙 오늘 끝납니다. 드디어 와. 제가 그 어떻게 왜 호그라이더 올렸냐면요, 요즘 대규모 업데이트 때문에 그 호그라이더 너무 귀엽더라고요. 그래서 이 렙 한번 올리고 싶어서 올렸습니다. 보시다시피 이 배 어디서 나타났을까요? 저는 근데 이거 좀 추리를 해봤는데요. 보시다시피 지금 유튜브에 떠도는 새로운 영웅하고 어, 여기에 상인이 나타난다고 합니다. 어, 보니까 다 엘릭서 이만 오천하고 다크 천을 받고 싶다는데요. 뭐 그런 가능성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아운병사 훈련소가 추가된다고 합니다. 로켓티어라는데요. 근데 그 로켓티어가 저는 장담 못합니다. 나올 수 있는데 안 나올 수 있습니다. 저는 장담 못하고요. 그리고 저는 제가 생각을 해봤는데요. 분비치가 아니라 여러분들 다 분비치라 생각하는데, 저는 이 배를 타고 다른 세계의 맵을 또 만들 수 있다는 걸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그 생각을 하고 있고요. <clears throat> 지금 제가 크로크를 좀 못하는 편입니다. 지금 제가 많이 갈겨서 이렇게 한 건데요. 어, 예상보다 자원이 많죠? 음, 저는 하, 평소에 하루에 한 골드 구간이어서 파밍이 잘 못하는데 아무튼 열심히 합니다. 제 그리고 파밍이 궁금하시다면 전 이렇게 합니다. 아처 백다섯 마리, 바바리안 구십다섯 마리. 어차피 다섯 마리 더 추가되니까요. 바바리안 킹 있으면. 보시다시피 이렇습니다. 네, 그리고 저희가 지금 제가 클랜을 만들었거든요. 어, 대리 저금통이라고 트로피 조건은 처음이고, 음, 공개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지역은 사우스 코리아고 클전은 매일매일 합니다. 될 때마다.
그리고 요, 이제는 좀 육 월하고 오월 이상 모집하고 있고요. 아무 때나 장로하고 공대 안 됩니다. 보시다시피 지금 장로는 백오, 지원 백오십 번 해야 되고 공대는 사백 번 해야 됩니다. 공대는 최대 세 명이고요. 지금 벌써 세 명이 됐습니다. 네, 나중에 들어오시면 잘하는 분들 다 해줄 겁니다. 지금 십일월 분이 한 명 들어왔는데요. 너무 잘합니다. 그리고 구월 분이 지금 두 명이고 팔월이 너무 많아요. 저랑 똑같은 팔월. 근데 오버월이에요, 전부 다. 솔직히 저보다 너무 오버월 되면 안 되겠죠, 여러분들도. 제가 딱 진짜 일주일 만에 딱 이렇게 올린 건데. 지금 보호막도 없는데 공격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파밍을 볼 때요, 여러분들도 말해주지만 이게 텅텅 비고 이런 게 텅텅 비고 여기 보시다시피 여기 엘리서자 정제소가 꽉 차 있는 거는 맛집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거 무조건 트시면 어 그것만 정제소만 다 터도 한 오십만 원 텁니다. 그래서 그게 좀 그렇게 자원을 많이 털 수 있겠죠. 저도 그렇게 털었으니까. 그리고 다크레일에서 터는 법은 여러분들이 항상 어렵게 여기지만 쉽습니다. 보시다시피 이렇게 텅텅 비었죠. 그리고 여기 정제소에 다 있다는 겁니다. 다크레일에서도 텅텅 비었을 때는 정제소에 다 있다는 겁니다. 그럼 한번 가보죠. 그리고 요즘 골드 구간이 오니까요, 확실히 옛날부터 골드였지만 요, 제가 원래 크리스탈 가, 크리스탈이었는데 지금 아 크리스탈 갈 뻔했는데 어 지금 그때 칠월이었어요. 크리스탈 칠월. 그래서 약간 아 오버리도 했고 아 너무 이때 올라가 좀 심각하다 생각해서 그냥 놔뒀습니다. 근데 항상 파밍을 하면요 진짜 심한 단점이 있어요. 그 퍼센테이지를 오십 퍼센트 해야지 일 벨 따잖아요. 근데 그 일 벨 따기가 진짜 어려워요, 나중에. 그래서 제가 있잖아요, 그 트로피는 한번 쫙 내리고 한번 쫙 올립니다. 뭘로? 골바리로 갑니다. 한번 막, 아, 여기 한 삼십삼짜리겠다. 마치 그런 거 저는 궁금하지 않습니다. 골바리로 바로 트로피 삼십삼 올립니다. 그 바로 엄청 올라가겠죠. 떨어진 거는 이십인데 올라간 거 삼십삼. 트로피 이득 십삼. 그렇게 되겠죠. 그거 다 한 거 같은데. 거래 안 되나? 되네. 뭐, 장인의 집을 부수고 있죠. 근데 이상보다 좀 못한 것 같은데 여기 안에 들어가보자. 어, 가나요? 어, 많이 털고 있죠 이제. 여기 보시다시피 여기 저장, 저 금고는 여기 전부 다 그러면 십만, 십만, 십만 일단 거 요 안에.
뭐 이 정도로 끝내죠. 어, 십만 십만 이백사십이. 뭐 못한 편도 아니고 잘한 편도 아닙니다. 이 정도는. 제가 이제 트로피 걱정 또 해야 돼서 이제 거의 있으면 팔월 때 크리스탈 무조건 가야 되거든요. 그리고 제가 어저께 제가 골발이를 했는데요. 골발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바로 마무리했는데요, 골발이. <clears throat> 이걸로 마지막 엔딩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클랜명이 빼려고 했는데 클랜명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좀 딱 없는 거 보고 골렘 들어갔죠. 선골렘. 제가 폭탄을 실수했어요, 모르고. 아. 그래서 wizard 일단은 어, 이 바바리안 발키리 들어가셨네요. 그때 제가 너무 당황해서 힐을 썼을 것 같아요. 맞죠? 골렘이 이 정도 지금 많은 건데 이 정도도. 그래서 벌써 바바리안 킹이 능력이 안 되는데 발키리 출동합니다 이제. 발키리가 진짜 한 번 돌면 진짜 타워 그냥 끝장나거든요. 제가 발키리 안에 들어간 건 이불로 분노 쓸 겁니다. 아니다. 십일월 분도 많이 쓰지 않아요? 올 발키리 러시. 발키리 안으로 들어가면 무조건 타워 뚫린다. 그런 거 많이 쓰지 않나요? 아닌가 내마. 지금 오 레벨 법사를 지금 길 정리하고 있죠, 밖에서. 아, 이제 골페리 영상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골페리 영상 아직 제가 못해서 페카 레벨 나와서 삼 렙 정도 되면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coughs> 골렘이 몸빵하고 있을 동안, 근데 발키리가 안전점이 안으로 들었어요, 안으로. 진짜 법사가 길 정리하고 있죠, 몸빵할 때 동안. 다행히 제가 마무리 못할 것 같은데 마무리를 땄습니다. 그래도 이때 쫄았거든요, 골렘이. 그때 마법사가 뒤에서 뒤통수 싹! 오, 이때 진짜 쫄았어요. 근데 발키리가 속도가 완전 빠르거든요, 공속하고 이동 속도가. 그래서 당일마자 완파하고 끝납니다. 자, 그럼 여러분 초록 전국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그럼 여러분 돼지저금통 클랜도 많이 와주시고요. 그럼 여러분 안녕.